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 일 법보사 온라인 법회를 시작합니다.
성구없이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외 아니제신지 나무사만다 못하남 옴도로도로 질미사바 나무사만다 못하남 옴도로도로 질미사바 나무사만다 못하남 옴도로도로 질미사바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검난조후 하등문견득수지 원해연의 진실의 대법장진언 옴마라남 하라다 옴마라남 하라다 옴마라남 하라다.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망구의 대비심 대다라니게 청계수가능 대비주 원력공심 상무신 천비장엄보지 천안관령 변관조 진실어중선미러 무의심내 기위심 속령만족 제이고 영사멸제 제제업 철용중성동자호 백천삼매 도는수 수지신시 광명당 수지심시 신통장 세척진로 원제 초증고리 방편문 하음징송석위에 수원중심 실험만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질체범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수득지혜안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도 일체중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수득 선방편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승 반야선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수득 홀고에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득 개정도 나무대비관세음 하나주등 원적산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해무이사 나무대비관세음 하나주등 법성신 아야향도산 도산자체절 아야향마탕 와탕자소멸 아야향지옥 지옥자고갈 아야향아기 아기자포만 아야향수라 학심자우고 아야향축생자득태지혜 나무관세음보살마살 나무대세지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일륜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관자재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나무만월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군다리보살마살 나무십일면보살마살 나무제보살마살 나무본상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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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묘장구 대다라니 당무라 안나타야야 남마갈야 아로기제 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루니가야 옴살바바예수다라나 가다야 아사명 나마카리다바히마말야 아로기제 세바라다 바니라간타 나마카리나야 마발타 이삼이 살발타 사다남 수바나의 영살바보다남 바바마라미수다 다냐타 오마로게 하루가 하제로가 시가란제 아래 마하모지사다바 삼마라 삼마라 하리나야 구로구로 갈마 사다야 사다야 구로도노 미연제 마하미연제 다라다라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미마라 한마라 물제로게 세바라 라미사미 나사야 아베 삼미 삼미나사야 무아자라미 사미나사야 후루후루 마라후 아레 반나마 나바사라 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무자 무자 무다야 무다야 메다리야 니라간 아마사 날사남 바라리나야 만낙사바 시타야 사마 시타야 사바 시타유예 세바라야 사바 니라간타야 사바 바라 모카시마 모카야 사바 안나마 하타야 사바 자그라 욕다야 사바 삼카섬나니 모다나야 사바 마하라구타다나야 사바 박마사 간타리사 시체다 가인나 인나야 사바 나그라 잘마이바산나야 사바 남모라 아나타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 남모라 단나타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 남모라 단나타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 일세 동방결도량 이세 남방득청량 삼세 서방구정토 사세 북방 영한강 도량 청정무아예 삼보철용강차지 하음지송묘지는 원사자 비밀가오와 석수조제야금 개유무시 탐진치 종신부이지소생 일체야금계참에 나무참제업장보승장 보강왕화 연주불 일체양화 자기여강불 태극강화사 결정불 진이덕불 금강경강속해삼불 보강월정용주낭불 한이장만이 보적불 무진양 승왕불 사자월불 환희장음주왕불 제보당만이 승광불 살생중재 금밀참 구도중재 금밀참회 흥행중재 금밀참회 중재금일참회 기여 중재금일참 양설 중재금일참회 약구 중재금일참회 탐해 중재금일참회 진해 중재금일참 시암 중재금일참회 백급적집제 일년분 탕지 여화분고초 멸진부여 재무자승 중심기 심양멸시제영망 재망신멸양구공 시증명이진참회 참회진은 옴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옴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옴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준재공덕치 적정심상송일체재단 무능침시 전상급인간 수공여불등 우차여이주 정행무등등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정법계진언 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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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신진언 옴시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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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본신미묘육자대묘광진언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 준재진언 나무사다남 삼야삼모따 구치남 타냐타 옴 자래주래 준재사바 우리몸 자래주래 준재사바 우리 몸 자래주래 준재사바 우리 마음지송대준재 즉발보리 강대원 원하정의 수명 호나공덕개성시 호나승보 편장어 원공중생 성불도 열애십대 발음문 호나영리 사막도 원하속단 탐진치 원하상문불법승 원하근수계영애 원하항수제우라 원하불태보리심 원하결정생안양 원하속견아미타 원하분심변진찰 원하강도제중생 발사홍서원중생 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담 법문무량서원아 불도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아 자성불도서원성 마도니 기명예 삼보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환자제보살이 깊은 반야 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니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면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라 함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라 함까지도 없고 고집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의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이 밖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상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에 기다린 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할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가테 가테 바라가테 바라상가테 보디스와 가테 가테 바라가테 바라상가테 보디스와 가테 가테 바라가테 바라상가테 보디스와.
안녕하세요. 오늘은 혼자만의 시간을 갖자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기곤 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즐겁기는 하겠지만 나 자신을 발전시키는 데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문제의 해결책이나 뛰어난 영감조차도 혼자 있을 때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끊임없이 내면을 바라보세요. 깊은 고독 속에서만이 내 안에 깊이 숨겨져 있는 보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이 깃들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 법보사 온라인 법회를 마칩니다.